안녕하세요. 까미맘의 인생여행을 찾아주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코로나 사태 이전 미국 여행 다녀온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인천공항에서 뉴욕까지 장장 열네 시간을 타고 가는 비행기에서 얼마나 힘이 들었던지 돈 벌어서 퍼스트 클래스는 꼭 한번 타봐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도착해서 본 미국이라는 나라가 그리 낯설지 않음은 그동안 영화를 통해서 많이 본 까닭일까요? 중학교에 들어가서 영어 시간에 처음 배운 영시 Who has seen the wind? Neither I nor you. 톰 소여의 모험, 수많은 소설 속에 등장했던 도시들이 은근히 친근하게 다가왔습니다. 뉴욕의 심장부라 할 수 있는 맨해튼은 마천루라 불리는 초고층 건물들이 즐비한 도시인데요. 웬만한 건물은 대부분 오십 층이 넘는다고 합니다. 뉴욕시는 천팔백십일 년에 네모 반듯하게 건설된 계획도시입니다. 뉴욕시는 맨해튼과 브루클린, 퀸즈, 브롱크스, 스태튼 아일랜드 등의 다섯 개의 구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맨해튼이 가장 규모가 크고 인구 밀도도 높다고 합니다. 자유의 여신상을 보러 가는데 멋진 브루클린 브릿지가 우리를 반겨줍니다. 브루클린 브릿지는 현수교로 지어진 다리인데요. 생김새가 마치 피아노 줄처럼 생겨서 현수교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에 세워져서 이 년에 한 번씩 꼭 정밀 검사를 한다고 하는군요. 배 위에서 여기저기를 둘러보는데 저 멀리서 자유의 여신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미국의 조형물 중에서 빠질 수 없는 게 자유의 여신상이라고 하지요. 한 손엔 횃불을, 다른 한 손엔 독립선언서를 들고 멋진 자태로 우리를 기다립니다. 마천루에서 뿜어져 나오는 미국의 힘과 횃불을 들고 자유를 외치는 여신상의 메시지가 전 세계를 향하여 자유여 민주주의여 하면서 다른 박질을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도심 속 공원에서 만난 뉴요커들의 일상이 우리네 모습처럼 친근하게 다가오는군요. 역시 미국은 개들의 천국인 것 같네요. 시내 어디를 가나 산책 나온 강아지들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공원 옆에 있는 아파트는 지은 지 오십 년도 더 되었다고 하는데 이십 년도 안 돼 보이더라고요. 강인하고 실용적인 미국 사람들의 모습을 잠시나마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 옛날 인디언에게 단돈 이십사 달러를 주고 산 맨해튼이 지금은 금싸라기 땅이 되어 마천루를 이루면서 이제는 전 세계 금융의 중심지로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을 불러 모으고 있습니다. 맨해튼의 동남쪽과 브루클린을 연결해주는 브루클린 브릿지는 이 킬로미터가 넘는 오래된 다리인데요. 다리 밑에서는 노점상들이 자질구레한 물건들을 팔고 있었는데 모두 흑인이었습니다. 사람들이 무표정하게 축 늘어진 채로 무기력하게 앉아서 손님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얼마나 안쓰럽던지 여기가 미국 맞나 할 정도로 의외의 모습이었습니다. 공항의 청소부라던가 험한 일들은 거의 흑인들이 하는 걸 보고 흑인들이 주류 사회에 진입해서 성공하는 게 무척 어렵겠구나를 느끼기도 했습니다. 백인과 흑인의 삶이 확연히 비교되는 장면을 시내 곳곳에서 여러 번 보면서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그런데 자전거 대여소에서 일하는 예쁘고 활달한 흑인 아가씨를 보곤 저도 마음이 금세 밝아졌습니다. 자기가 하는 일을 열심히 설명하면서 어디서 왔냐고 저에게 웃으면서 먼저 물어보네요. 아주 먼 나라 대한민국 서울에서 왔다고 하니 반가워 죽겠다고 하면서 포옹까지 해주네요. 언어와 피부색은 달라도 마음만은 통하는 걸 보면 인간은 평등해야 하는데 삶의 무게가 너무나도 다릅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여행을 하면서 맛있는 음식도 많이 먹었습니다. 역시 풍요로운 나라답게 모든 게 풍성하고 넉넉한 미국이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